재호야 같이 살고 먹나?
되게 빠르시다, 저기.
어, 저 형 빠르다.
오른쪽.
수비 잘한다, 저 형.
몸 되게 가벼우시다, 근데.
렌즈 사고 싶다, 씨발.
자, 바운드 절대 안 되면 헤딩을 하든 걷어야 돼. 바운드 기다리지 마.
네, 미리 줄 곳 살펴. 지금부터 미리 줄 곳 살펴. 볼 오면 자기가 어디 줄 거다 살펴, 살펴. Good.
헤딩 헤딩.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나가 나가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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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인 잡아, 영종아. 라인 잡아.
야, 옆에 나간다. 양쪽에 보고.
재영이 사이드 나와, 사이드 나와, 바짝 나와. 재영아, 바짝 나와야 돼.
출발.
바짝 구. 천천히. 발 밑에 줘. 천천히.
여유!
야, 걷어.
가운데 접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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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간다, 간다, 간다. 민석이 간다, 안 돼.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해줘. 거기서 해줘. 못해. Good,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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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골이다. 이거 골 아이가? 아, 시밀레는 골 장면 안 좋아하겠다.
나 오늘 하이라이트 많이 만들고 싶다, 현준아.
어, 열심히 해봐라.
알겠다. 언제? 어제? 어저께? 어제 맞지? 어제. 어제 없네. 나가 있는 거 같아.
플레이.
너 밥 먹었나?
패스.
뭐 먹었는데?
형님 마무리까지 해줘야 돼. 아무도 없어. 마무리까지 해줘야 돼.
낙지볶음. 낙지볶음 요새 잘 나오네. 뭔데? 거지영이가?
와. 거쟁이.
아, 저까지 주면 되는가 보네.
와.
형님 다시 몸이 올라오는데. 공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모르겠어. 골대만 봤대. 거쟁이. 헤이, 헤이, 라인 잡고 라인.
뭐야? 방금 어시스트 누가 했어?
못 봤다.
방금 아마 상윤이 형인가 지웅 형님이 민 것 같은데 모르겠다. 민현아 사이드 나가. 재영아 더 나와야 돼. 재영아 더. 상윤이 형 한 칸 올라가 주세요. 영종이, 영종이 바짝 이쪽, 이쪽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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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야, 한 명 들어와, 한 명.
Good. 거기서 해, 거기서 해. 네가 빨라, 네가 빨라. Good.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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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핸들, 핸들.
헤이, 앞에 볼, 볼, 볼 바로 전개 못하게 한 명.
핸들 시키는 이영종이 핸들을 범했네.
헤이, 민서가 바로 가라. 민현이 안으로 더 들어가서 지금 백커버 들어가줘야지. 85번 쪽으로 가. 85번.
야, 다시 라인 나가.
라인 더 빨리.
민현아 달라고 소리쳐. 달라고 소리쳐. 반대.
뭐야?
민현이 붙지 말고 벌려봐.
와, 씨, 패스 안 받았네.
벌려. 쳐줘서 벌려. 그렇지.
가방 안에 당연히 있는 줄 알았다. 너무 당연하게.
낙지볶음 좋네. 나도 배고프다 지금. 나 칼국수 존나 먹고 싶다.
아니, 진작에 빨았는데.
칼국수 너무 먹고 싶다.
지금 이렇게 4명밖에 없지?
네 명.
가지고 가. 사이드로 사람 빨리 가지고 가. 빨리 전개 빨리. 그렇지. 자신 있게 해라. 자신 있게 미리 good good. 아무도 없어. 발 밑에 줘. 그렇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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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재호 사이드 나가. 나가. 민서가 더 나가.
찍고 그냥 엄마한테 가는 거.
패스 확실하게. 패스 확실하게 받아줘 재호.
엄마한테까지 가는 거. 찍고.
거재영 good. 민현아 나가라. 민현아 나갈 준비 good. 재호야 다들 한 템포 늦잖아. 반대 나갈 준비해라. 영종이 good. 재영이 good. 백카바 good. 민현아 가줘. 이거 가줘. 이거 가줘. 가줘야 돼 더. 재영이는 사이드 도는 거 봐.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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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바짝 가. Good good good. 재영이 good. 재영이 good. 나와 영종이 나와. 드리블 드리블. 영종이 드리블. 사이드 친다. 사이드 친다. 재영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한 명 나와.
홍길동이가. 누군데? 윤성욱이가. 설마? 성욱이 형 아니지?
성혁인 것 같은데? 성혁이다. 성혁이. 성혁이. 성혁이.
성욱이 형 골이었으면 잘라서 줬을 텐데. 내 지인이 아니라서 이 영상은 지우겠다.
아, 오른쪽 분 축지법 쓴다.
저 사람 몇 살이냐?
몇 살인데?
38.
어.
조립 3부 시부산가 용접상가?
아 알았어. 경덕아 준비해라.
어?
들어가라.
왜?
지금?
어 지금 바로 들어가자.
왜?
저 유니폼 입어라.
누구?
유니폼 없나 하얀 거.
어, 유니폼 없음.
그러면
형다 나와. 안 보여.
누구지? 재영이랑 바꾸자. 와봐. 아 그다음 번에 교체 교체 교체. 조금만 더 뛰어. 어 다음 번에 다음 번.
아, 다음번에?
어 다음번에 지금 아니 지금 몸 풀어라. 지금 바로 들어갈 거야.
와, 상윤이 형.
와, 유니폼이 아무도 없네. Referee. 네, 교체. 교체. 민현이 사이드 내려오고 니 위로 올라가. 왼쪽 위.
야, 근데 옷이 없는데 괜찮나?
근데 옷 안 헷갈리겠나?
옷 초록 색깔 아무거나 없나? 하얀 거?
이건 좀 오반데.
아, 재영이 옷 벗었다.
아.
왼쪽. 민현이 사이드백 보고 니 왼쪽 윙 올라가 빨리.
재현이 왜 아프다? 어?
윙 올라가. 민현이 사이드백 쳐줘.
형재형 왜?
발바닥이 너무 아파.
다리 아프다고?
몸이 아파졌어.
바짝 바짝. Good. 영통이 good. 거기서 가까운 거는 해주세요.
아, 힘들어.
바짝 가! Referee up.
어? Up 아니었는데?
야, 어디야?
Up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난 몰라.
한참 뒤에서 들어왔는데.
한 번 해야 된다. 민현이 자신 있게 돌아. 민현아, 가운데로 주지 마. 가운데로 주면 위험해. 많이 쌓이잖아. 사이드로. 에이, 상대편 실수하는 볼 따먹기 지금. 에이, 드리블한다. 민현아, 사이드로 치게끔 냅두고 사이드로 가. 바짝 가. 몸부터. 에이. 재호 어디 갔노?
첩자에 있네, 첩자리. 자, 안녕하세요. 야, 나 몸 풀고 집에 갈 수도 있다.
뭔가 우리 다음 게임 쉬냐?
모르겠다. 지금 이거 아마 져서 질 걸 같은데.
8시 반, 8시, 8시 반.
어.
뭐 이렇게 빠르지?
골 들어갔어?
이 사람 그렇게 빠르나?
그런 거 같은데.
나 한번 붙어보고 싶다. 존나 처발린다 이거.
다음 게임 다음에 지금 저 팀이랑 할 때 왼쪽 해달래. 바짝 가! 슈팅 각 잡아. 키퍼 각 잡아, 각 잡아. Good. 에이, 가까운 거 해주세요. 뿌리 뿌리. 미리 어디 줄 건지 패스 발 밑에 줘. 발 밑에 발 밑에.
아, 안 돼. 올라가지 마!
저 어제 몸무게 재봤거든요.
음.
90kg야, 90kg.
빼야겠네. 나도 같이 빼자.
와, 체감이 되네.
에이, 키퍼 각 잡아요. 에이, 높입니다. 에이, 우리 왜 아무도 안 따라가?
3대1?
몇 분 남았는데?
우리 전술이 뭔데? 4-2-4가 4-4-2가.
4-4-2. 4-4-2인데 4-2-4가 된다. 원래 일반 사람들이랑 하면 이제 4-4-2 시켜놨는데 4-2-4가 된다.
아,
정확한 지적이다.
뭐 안 된다 그러면.
에이, 괜찮아. 골 먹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안 돼.
5분 남았어. 5분. 바짝 뛰어. 가까운 거 안 잡아주면 힘들어요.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민현이 나가. 그렇지. 드리블 사이드 친다. 보고 바짝 어깨. 사이드 줘. 민현이 빨리 받아야지.
종이 형 키 가지 말고 줄 수 있는데 줘. 이 사람 우리 까지를 못하는데.
발 밑에 줘야 돼, 발 밑에.
아, 축구도 보내줘라.
야, 뭐 아저씨 됐네.
오래 못 사귄다 그러면 남자친구 막 분석하고 이러면.
야, 내가 한번 겪어봤다 이거.
야, 어디? 어디 가지?
니 차는 구경하려고. 어? 니 차는 구경하려고.
야, 니 못해서 지금 안 뛰는 거야?
야, 올라온다 올라. 안녕하세요. 아, 형이 염색했노?
어.
그러네.
공 하나?
왜?
저거 중간에 저기 위에 있는 거.
재밌다, 재밌다.
아이고.
오늘 몇 명 왔어, 친구들?
저희요?
인원 간당간당 하다고 들었는데 너희는 아이가. 인원 많이 왔어.
저보다
오.
오케이.
바짝 가, 상우 형 바짝, 상우 형 바짝, 바짝 good. 민현이 몸 돌려. Good. 형이 쉽게 미리 간다.
우리 공 없나?
에이 에이 에이, 얼마 안 남았어. 다들 집중. Good. Good. 영덕이 더 많이 뛰어라.
저 바람이 다른 공은 없어.
저기 위에 있을걸? 저 빨간 색깔 공 쪽에, 빨간 색깔 가방 쪽에 공 없나?
우리 공 안 들리던데.
아 진짜? 우리도 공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그래.
저기 골대 쪽에 하나 있네. 저거 써라 저거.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민현아, 한 발 더 열어라. 다시, 다시 줘.
자신 있게 해봐. 툭! 툭! 그렇지. 안으로 쳐! 안으로 치라고 안으로! 마무리 마무리!
쉬는 날 눈치 좀 봐라. 지나가 내가 씨발 심판 보고 있는데 니 들고 걸어오는 거 나왔는데.
그래 잘해라 좀. 얼굴 봐라 지금.
아깝다.
이 새끼 술 먹었어 낮에.
뛰지 말고 그 따라가. 경덕이 몸싸움 해야지. 경덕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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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그렇지. 사이드로 걷어. 사이드로. 경덕이 바짝 나가. 민현아 바짝 나가. 친다 친다. 바짝 나가. 경덕이 주의 살펴. 그렇지. 길다. 뚝 따라가. 경덕이 따라가. 괜찮아. 끝까지 따라가. 경덕이 good.
괜찮아.
민현아, 컨트롤 수비랑 먼 쪽으로 컨트롤해.
네, 저 괜찮았습니다. 형 성전이 형 어떻게 됐대요? 아, 괜찮으세요?
배고프다.
저 안 먹었어.
응.
에이 에이 에이. 바짝 가줘.
보슬비가 계속 내리네. 오, 이거 약간 선방 느낌인데 이거는. 페이크.
당연히 잡을 줄 알아.
안녕하세요. 형님, 저 조끼 하나만 주세요. 바짝, 바짝, 경대 바짝, good, 바짝. 그렇지, 경대 잘했어. 따라가, 따라가.
아, good ball.
민성 몸싸움해. 그렇지. 에이, 영종아 빨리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영종아 한 칸만 더. 바짝, 못 돌아서게 친다. Good, 영종이 좋아. 영종이 good, 영종이 good. 에이, 민현아 더 나와야 돼, 더. 바짝, 배우 good. 에이, 민성 더 나가야 돼.
몸좀 풀자.
드리블. 1번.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성동아, 너 공 차냐?
나 저쪽으로 아마 갈 거야. 누가 거기서 하는지 모르겠네.
어디? 어디?
시밀레.
아, 거기 혹시 나 끼워줄 생각 없지?
이야기가 안 돼. 져가지고.
맛있잖아.
진 사람들이.
형님.
3대1.
안 끼워주겠지?
어, 일어났어.
안녕하세요.
일어났어.
우리 먼저.
어? 와.
먼저 한다.
우리 먼저. 우리 먼저. 야, 재우야, 우리 먼저 해. 오케이.